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장수곱돌 불판으로 맛있는 삼겹살 파티를 즐겨보세요. 업소용, 야외용, 가정용 모두 가능하며 드럼통용 홈가공판으로 더욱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17만 8천원으로 훌륭한 돌판 구이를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금산 장수곱돌 삼겹구이판으로 맛있는 삼겹살 파티를 즐겨보세요. 32cm 원형 불판으로 온 가족이 푸짐하게 즐길 수 있어요. 곱돌의 뛰어난 열 보존력으로 맛있는 구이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장수곱돌 사각 고기 불판으로 맛있는 삼겹살 파티를 즐겨보세요. 가정, 야외 어디든 완벽한 구이를 선사합니다. 튼튼한 곱돌 소재로 오래 사용할 수 있고 지금 바로 55,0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장수곱돌 불판으로 맛있는 삼겹살 파티 어떠세요? 업소용, 야외용, 가정용 모두 가능. 두툼한 돌판에서 구워 더욱 맛있는 삼겹살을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55,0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장수곱돌 원형 소고기 불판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5% 할인된 가격에 맛있는 소고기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훌륭한 품질의 곱돌 불판으로 더욱 풍성한 식사를 경험하세요.